안녕하세요. 먼저 네이버 expert 서비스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질문해 주신 문제 관련해서 풀이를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 문제에서 삼각형 오에이디 그리고 삼각형 에이비씨 두 삼각형의 넓이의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시오 되어 있는데요. 그러려면 우리가 각각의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야겠죠. 지금 삼각형 오에이디의 경우에 우리가 이것을 밑변이라고 한다면 높이의 길이만 알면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. 삼각형 에이비씨의 경우 이것을 밑변이라고 한다면 이 높이의 길이만 알면 역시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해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점 A의 좌표를 알면 점 A의 좌표를 알면 삼각형 오에이디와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각각 구해줄 수 있는데요. 먼저 점 A의 좌표를 구해주려면 X의 좌표를 모릅니다. 그런데 Y좌표가 이라고 하는 것을 압니다. 그러면 점 A의 X의 좌표를 어떻게 구하느냐? Y는 삼분의 이엑스라고 하는 이 그래프를 지납니다. 이 그래프 위에 점 A가 있기 때문에 y는 삼분의 이엑스라고 하는 함수에 y값에 이를 대입하면 그때 나오는 x값이 바로 A의 x좌표가 됩니다. 그렇죠? 그래서 y가 이가 될 때 이는 삼분의 이엑스가 됩니다. 그러면 x의 값은 삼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렇죠? x의 값이 삼이 될 때 우변이 이가 되기 때문에 x의 값이 삼이 되고, 즉 A, 점 A의 x좌표가 삼이 됩니다. 그러면 여기 A 값이 삼, 이가 되고요. 점 C의 경우에 음, x좌표가 구입니다. 점 C의 경우 x좌표가 구이고 y좌표는 여기 y는 삼분의 이엑스 함수에 x값에 구를 대입하면 y값이 나오게 되겠죠. 여기 구를 대입하면 삼분의 이 곱하기 구 계산하면 육이 됩니다. 따라서 C의 좌표는 구, 육이 되는데요. 그래서 알 수 있는 것은 여기 비씨 이 길이가 여기가 육이고 여기가 이이기 때문에 이 길이가 사가 됩니다. 그렇죠? 육에서 이를 빼주니까요. 그리고 여기 선분 에이비 높이가 되는 것은 여기 지금 좌표가 x좌표가 삼입니다. 여기가 구이기 때문에 이 길이는 육이 됩니다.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 같은 경우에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. 계산하면 십이가 되고요. 삼각형 오에이디의 경우 넓이를 구해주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이 곱하기 높이가 영에서 삼까지 그래서 삼으로 쓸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넓이의 비를 써주면 삼 대 십이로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지금 문제에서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라고 했기 때문에 이 비례식을 삼으로 약분해주면 일 대 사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삼각형 오에이디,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의 비는 일 대 사로 이렇게 정의해 줄 수 있습니다. 혹시 또 추가 질문 사항이 있으시면 상담 채팅방에 남겨주도록 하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